네, 안녕하세요. 더드라이브 조창현입니다. 제 지금 옆에 보이는 이 차는 이십육 년형 그랑콜레오스 연식 변경 모델인데요. 르노에서 밀고 있는 모델이고 또 국내에서 인기가 아주 높은 네, 그런 모델입니다. 이전에 콜레오스 모델에 그란이라는 단어가 붙었는데요. 조금 더 키웠다, 아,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콜레오스라는 뜻이 뭐 강인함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걸 조금 더 키운 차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차가 우리나라에 처음 출시가 된 이후에 일 년 만에 오만 대 정도가 판매가 됐습니다. 굉장히 인기 모델이고요. 르노에서 아주 사랑하는 네, 그런 모델입니다. 디자인은 프랑스에서 하고요. 생산은 르노의 부산 공장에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테크노, 아이코닉, 그리고 에스프리 알핀, 네, 지금 보이는 이 차고요. 그리고 스페셜 에디션으로 에스카파드, 오프로드에 좀 특화된 네, 그런 모델입니다. 그렇게 네 가지 트림으로 국내에 출시가 됐습니다. 외관은 워낙 호평받는 네, 그런 모델이어서 이천이십육 년형이 큰 변화는 없다. 그 대신에 조금 더 세련되게 다듬었고 좀 색상을 추가하고 네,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이시는 이 차 모델이 새로운 무광 색상인 새틴 유니버스 화이트 색깔인데요. 이걸 새로 추가가 됐고요. 그 위에 이 로장주 엠블럼 있죠? 그대로고 이런 그릴의 디자인 패턴도 그대로입니다. 나름대로 르노에서 밀고 있는 그런 라이트 디자인이죠. 일자형 수평으로 네, 예쁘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그릴 아래에 보면 네, 이렇게 와이드하게 느낌이 어, 저런 디자인 어디서 좀 보셨죠? 람보르기니 같은 고성능 차들에서 이렇게 좀 하는데 와이드한 느낌이 납니다. 태풍 엠블럼과 이번에 바뀐 로장주 엠블럼, 호불호가 갈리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로장주 엠블럼이 이 차에 더 잘 어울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측면인데요. 전장이 사천칠백팔십, 전폭이 천팔백팔십, 전고가 천육백팔십에서 천칠백오, 약간 다르죠. 휠베이스가 이천팔백이십, 휠베이스가 동급 최강이라고 하죠. 휠베이스가 크다는 거는 실내가 그만큼 넓다. 아, 옆에서 봐도 캐빈하우스가 조금 더 넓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렇게 넓으면 또 안정감이 있죠, 차가. 전륜은 맥퍼슨, 후륜은 multi-link 적용을 했습니다. 엠블럼, 이 차의 등급을 나타내는 알핀 이렇게 써 있죠. 그리고 타이어는 지금 금호 타이어가 껴 있는데요. 이사오 사오 알 이십, 이십 인치 금호 타이어가 끼어 있습니다. 금호 타이어 특유의 약간 경주용 그런 타이어 느낌 나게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는 휠하우스를 이렇게 검은색으로 오염도 좀 덜 되게 하고 상처도 좀 덜 입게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유럽 태생의 차들이 실용적으로 만들죠. 예전에는 여기를 무광으로 강한 플라스틱을 써가지고 돌이나 이런 게 튀어도 상처가 차에 입지 않게 또 이런 방식으로 많이 하죠, 유럽 차들이. 근데 이 차는 유광으로 넣습니다. 그 대신에 검은색으로 해서 좀 단단하게 그런 느낌이 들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검은색으로 네, 이렇게 디자인 포인트를 줬죠. 안정감도 있고요. 좀 더 강인한 네, 이런 느낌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네, 주유구 이렇게 돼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조수석에 있는 주유구를 좋아합니다. 운전석 쪽에 있는 차들이 또 많거든요, 국산차 중에서. 그래서 주유소에 가면 <laughs> 줄이 많이 서 있습니다. 뭐 제가 지금 타는 차도 조수석에 이런 주유구가 있는 차인데 줄을 서지 않는 아, 그런 또 소소한 즐거움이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차죠. 에너지 효율 등급이 이 등급, 그리고 복합연비가 십오, 이산화탄소는 백칠이고요. 배출가스. 그리고 도심연비가 십사 점 팔, 고속도로 십오 점 이. 하이브리드 차가 도심연비가 더 높은데 이 차는 특이하게 또 고속도로 연비가 조금 더 높네요. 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로장주 엠블럼이 검은색으로 새틴 크롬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테크 하이브리드, 이 차가 하이브리드 차라는 네, 그런 표시를 해줬고요. 이런 테일 램프가 수평형으로 길게, 그러면서 차체가 넓고 안정감이 느껴지게 네, 이렇게 디자인이 돼 있습니다. 국산차 느낌보다는 좀 유럽차 느낌이 납니다. 오밀조밀한 이런 디자인이라든지 하부에 또 이런 좀 단단한 느낌의 네, 이런 포인트를 줬고요. 네, 지금 트렁크인데요. 정말 넓죠. 어, 여기를 들으면 네, 이 밑에 이렇게 히든 공간이 숨어 있죠. 이 히든 공간에 세차용품이라든지 펑크킷도 들어있고 소화기가 들어있는데 그런 걸 여기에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귀중품까지는 아니어도 어지간한 물건을 이 안에 좀 넣어도 손상되지 않지 않을까. 그리고 이 차에는 또 노래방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가 두 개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게 지금 트렁크가 밑에가 이렇게 높아서 물건을 또 싣고 내리기에 아주 편안하게 되어 있습니다. 약간 정통 에스유브이보다는 크로스오버에 좀 가까운 느낌이고요. 한번 이 이어를 좀 접어 보겠습니다. 음, 음, 제가 좀 접은 이유가 혹시 좀 누워서 차박이나 아니면 쉴 때 가능한가 한번 봤는데 약간 경사가 한 오 도? 아, 이 정도 경사가 지는데요.
네, 이거는 네, 이거는 경사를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면은 그냥 누워서 크게 불편하진 않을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열은 육 대 사로 이렇게 접히고요. 이쪽은 육, 저쪽이 사 이렇게 접히는데, 아, 개인적으로 조금만 더 접혔으면 어떨까 뭐 이런 느낌도 있는데, 어, 보니까 이 열의 시트에 그 등받이 부분이 굉장히 두껍네요. 일반 차들에 비해서 두툼하면 장거리를 여행할 때나 이런 때 편안함이 있죠. 뭐 일장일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외관은 이 정도로 살펴보고요. 실내도 좀 살펴보겠습니다. 들어가 보실까요? 네, 지금 그랑콜레오스 실내에 탔는데요. 가장 큰 변화는 스크린입니다. 하나, 둘, 세 개. 네, 스크린이 저렇게 조수석까지 스크린을 배치한 뭐 최초의 국산차입니다. 르노가 한 발 앞서서 이렇게 넣었는데요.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십이 점 삼 우리 세 개를 나란히 넣었는데, 이 마지막 세 번째 조수석 앞에 있는 스크린이, 네, 운전석에서 보면 이 편광을 적용을 해서 전혀 내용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집중력이 분산되는, 네, 이런 걸 또 막았죠. 어, 그리고 이 기본 바탕을 또 청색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뭔가 안정감이 좀 있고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네, 이런 느낌입니다. 그리고 또 옆, 옆에 이런 무드 조명하고 연결이 돼서 좀 세련된, 나 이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스 스피커도 달렸죠. 이런 앱들을 오 년 무상으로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오테이로 차량의 전자장치 기능을 한 팔십 퍼센트까지 원격으로 업데이트를 가능하고요. 쓰리존 독립 에어컨, 그리고 애프터블로우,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이십육 년에 또 신기한 기능이 하나 있죠. 여기 열어보면, 네, 지금 보이시죠? 이게 노래방 마이크입니다. 노래방 마이크가 두 개가 들어있는데 이 노래방 기능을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장거리 같은 드라이브 할 때 신나게 노래도 하면서 지루하지 않게 이렇게 갈 수 있게 굉장히 신기한 <laughs> 이런 기능을 또 탑재를 했습니다. 재밌는 기능이죠. 음. 아, 뭐 이거는 휴대폰을 네, 이렇게 그냥 놓으면 그대로 인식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기능이 또 이렇게 있고요. 스타트 시동 버튼이 있고요. 그 옆에 비상 버튼, 옆에 이제 온도 조절하는 뭐 이런 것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건 모드, 송풍이 어느 방향으로 나오냐 이런 걸 조정하는 또 이런 버튼이 있습니다. 공조 같은 경우는 운전하면서 이런 터치스크린을 조절하기가 쉽진 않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기능이 이렇게 밖으로 뽑아져 있는 건 좋다. 근데 일부에서 이 스타트 버튼과 비상 버튼이 나란히 있어서 조금 헷갈린다 뭐 이런 의견도 있는데, 제가 실제 타서 운전을 해보니까 헷갈릴 게 없죠. 눈으로 물론 안 보고 눌렀을 때는 어떨지 모르지만 제가 보기에는 뭐 크게 헷갈릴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에코, 컴포트, 스포츠, 와, 에이아이. 이게 예전에 그 individual mode라고 보시면 되는데 에이아이가 평소에 하는 운전 습관을 익혀가지고 조절을 해주는 스스로, 네, 그런 기능입니다. 그리고 스노우 기능이 또 있고요. 음악도 재밌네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없는 가솔린, 터보 가솔린이죠. 그 차량 중에는 오프로드 그런 모드가 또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음료수 컵홀더가 있고요. 여기가 차량 키인데 얇고 마른 목골. 제가 보기에는 설명을 듣지는 못했는데 로장주 엠블럼처럼 약간 다이아몬드 스타일로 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기어 노브가 마치 그 이착륙하는 비행기 조종간처럼 네, 이런 느낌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굉장히 작죠. 작아서 뭐 센터 콘솔은 그냥 있는 거로서 의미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스티치가 빨강, 흰색, 파랑. 어, 어디서 많이 본 거죠. 이 프랑스 국기를 모티브로 한 프랑스 차들 보면 이런 깨알 같은 디자인들이 마음을 또 이렇게 사로잡는 이런 맛이 있습니다. 또 특유의 이런 파란색, 아, 여기 뭐 디스플레이도 파란색을 많이 썼는데 스티치를 또 여기 집어넣습니다. 가죽은 지금 보시기에 굉장히 부드럽고 나파 가죽 느낌이 이렇게 나는데 이게 인조 나파 가죽입니다. 천연 가죽은 아니고요. 또 일부 사람들은 인조 가죽이 어, 천연 가죽보다 더 내구성이 뛰어나다 뭐 이렇게 평가하시는 분도 있고요. 각자의 취향에 맞춰서 네, 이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천장을 보시면 유럽에서는 이 햇빛에 대한 또 이렇게 마음이 진심이죠. 이 차도 마찬가지로 파노라마 선루프를 아주 크게 넣습니다. 그래서 가을이나 봄이나 따뜻하고 이런 때 열어놓고 드라이브 할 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차가 아까 설명드렸듯이 알핀이라고 그랬죠. 에스프리 알핀인데 알핀 전용 Pure Light Gray 인조 나파 가죽 시트. 네, 이게 바로 새로 적용된 이런 시트입니다. 통풍 시트죠. 여기 구멍이 뻥뻥 뚫려 있고요. 열선 통풍 기능이 있는. 근데 시트가 이렇게 몸을 좀 착 감싸는 느낌이 있습니다. 이 허리 지지대도 굉장히 좀 스포츠카도 아닌데 잘 잡아주게, 이렇게 많이 튀어나오면 아무래도 운전할 때 허리나 이런 하체를 잘 잡아주죠. 그리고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엠블럼 여기 딱 디테일하게 소소하게 새겨져 있고요. 보시면 이 아까도 좀 잠깐 설명드렸는데 프랑스 특유의 이런 소소한 디자인에 굉장히 진심이죠. 파란색으로 테두리를 이렇게 줘가지고 이런 디테일에 좀 신경을 많이 쓰죠, 프랑스 차들이.
네, 이 열인데요. 이 열 시트가 삼백이십 밀리미터 정도, legroom이 삼십이 센티미터죠. 뒤에 기대서 이렇게 누워도 주먹이 하나 들어가고도 남습니다. 와, 한 주먹이 뭐 나란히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로, 와, 이게 굉장히 큽니다. 또 더군다나 여기 무릎 공간을 살짝 파줘 가지고 그런 디테일도 있네요. 실용적으로 잘 만들었고요. 에어컨 양쪽으로 개별로 이렇게 할 수 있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밑에 스마트폰 충전기 두 개 있고, 네, 여기 이렇게 팔걸이도 가운데 있는데 음료수 컵홀더 두 개가 있고요. 팔걸이, 아, 진짜 넓네요. 이렇게 누워도 무릎이 뭐 안 닿을 정도로 이렇게 넓은데, 야, 이 열이 이렇게 넓네요. 휠베이스가 아까도 뭐 동급 최장이라고 했으니까, 야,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이 센터 터널도 뭐 거의 없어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 열 정말 마음에 드네. 음. 선루프가 거의 뭐 이렇게 제끼면 하늘이 환하게 보일 정도로, 네, 선루프가. 아. 야, 진짜 넓네요. 이 열 뒤에서 타니까 쇼퍼 드리븐의 그런 타는 느낌도 나네요. 야, 이렇게 넓네. 신기하네요. 음, 아, 좋습니다. 차를 타면서 이 차의 시승 느낌 또 한번 또 보겠습니다. 출발! 네, 이천이십육 년형 그랑콜레오스의 powertrain은 뭐 기존과 크게 변한 건 없죠. 이백사십오 마력이고요. 또 이 차가 뭐 워낙 연비가 좋아서 한번 기름을 넣고 서울과 부산을 왕복할 수 있는 뭐 천 킬로미터 정도를 주행이 가능한, 아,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포인트고요. 도심 주행을 할 때 이브이 모드로 칠십오 퍼센트 달릴 수 있다. 백 킬로미터를 가는데 칠십오 킬로미터 정도는 이브이 모드로 갈 수 있다. 하이브리드가 차지하는 포션이 큰 거죠. 무늬만 있는 하이브리드들이 많죠. 특히 그런 수입차들 주장을 하지만, 이런 데서 혜택을 받지만 사실 따지고 보면 하이브리드가 아니죠. 연비를 보면. 네, 그런 차들도 많은데 이 차는 연비도 하이브리드다. 아, 연비 정말 좋습니다. 휘발유 차가 뭐 십오 이상 되고 또 한번 넣어서 서울 부산 왔다 갔다 한다면 연비는 걱정할 게 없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 차는 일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의 구동 모터 플러스 스타트 모터가 이렇게 결합이 돼 있죠. 보통의 그런 하이브리드에 대한 우리가 좀 잘못된 선입견을 가지고 있는데, 하이브리드 하면 뭔가 힘이 없을 것 같은 네, 그런 느낌이 있죠. 그게 과거에 일본 차들이 이제 뭐 하이브리드의 원조라고는 하는데, 일본 차들이 하이브리드를 만들 때 워낙 연비를 아끼려고 연비를 중요시하다 보니까 차에 좀 이렇게 힘이 없이 만들었죠. 뭐 엔진 크기도 좀 작게 만들고 하이브리드 이런 개입도 많이 하게 만들고 뭐 이렇게 했는데, 최근에 하이브리드 차들, 특히 뭐 국산 차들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하이브리드 플러스 가솔린 엔진을 동시에 동력을 주죠. 그래서 그럴 때 주저없이 하이브리드가 개입을 해서 오히려 내연기관차보다 그런 가속력이 더 좋게 만듭니다. 이 차도 마찬가지로 약간 막혀서 제가 밟는 모습은 좀 보여드릴 수 없는데요. 좀 이제 뚫리면 보여드릴 텐데, 그 순간 가속력이나 출발 때 이런 느낌이, 힘 좋은 작은 전기차를 운전할 때 재미있는 카트를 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근데 이 차도 마찬가지로 운전할 때 좀 조심해야 됩니다. 가속페달을 꾹 밟으면 앞으로 확 튀어나가듯이 그 정도로 가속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가솔린이라 하이브리드라 힘이 없을 것이다, 가속력이 떨어질 것이다, 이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르노가 그랑콜레오스를 홍보하면서 또 가장 강조했던 점 중에 하나가 그 하이브리드 시스템입니다. 배터리가 일 점 육 킬로와트 아워 배터리를 장착을 했고요. 그걸 또 배터리를 수냉식으로 효율이 높겠죠. 또 하나 특징이 전기차에 굉장히 가까운 하이브리드다. 좀 아까 설명드렸듯이 운전 주행에 하이브리드가 간섭을 해서 굉장히 부드러운 주행, 전기차처럼 연비도 아끼고, 네, 이런 시스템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multi-mode auto 변속기를 장착을 했는데요. 삼 단 변속기입니다. 뭐 최근에 팔 단, 구 단 막 이렇게 올라가는데 왜 삼 단이냐? 이 차는 기본적으로 저속과 중속에서 전기 모드로 주행을 하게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고속으로 올라가서 힘이 좀 딸릴 때 가솔린 엔진이 작동을 하면서 개입을 하죠. 이런 형태로 만들었기 때문에 중저속에서는 굳이 가솔린 엔진이 켜질 이유가 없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칠십오 퍼센트가 이브이로 달릴 수 있는 거죠. 고속에서만 가솔린 엔진이 작동을 하는데 굳이 단수를 여러 단으로 넓혀 가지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단까지만 오토로 작동을 하게 이렇게 만들었죠. 그게 더 오히려 효율적이고 고장도 덜 나고 그렇게 설계가 된 차입니다. 시속 이십, 삼십 킬로미터로 이렇게 좀 막힌 길을 가고 있는데 전기차죠. 지금 이 상태는 조금 더 속도가 올라갔을 때 가솔린이 켜지면서 개입을 하는, 네, 이런 시스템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의 특징은 엔진과 모터를 일체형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콤팩트하고 효율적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어, 차량 무게를 백 킬로그램 정도 줄일 수 있다. 차량 무게 줄이는 건 굉장히 의미가 있죠. 연비도 좋아지고 배치, 네, 이런 거에도 여유 공간이 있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 기술력이죠. 엔진 크기를 줄이면서 똑같은 힘을 낸다. 예전에는 제로백이 오 초 이내다 그러면 어마어마하게 빠른 가속력인데, 최근에 전기차들은 삼 초대죠 다. 뭐 스포츠 전기차들은 이 초대에도 지금 나오고 있죠. 그래서 전기차 운전할 때 그런 가속력, 그런 흉내를 좀 낸 차입니다. 그래서 오르막길에 올라갈 때 가솔린 엔진이 개입을 하는 순간 또 힘이 엄청나게 세집니다. 그리고 출발할 때도 세고요. 그래서 좀 일명 전기차를 운전하는지 가솔린 차를 운전하는지 조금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조용하고 또 힘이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active noise canceling, 외부에서 소음이 들어올 때 반대로 그 노이즈를 cancelling하는 주파수를 내보냅니다. 음파를. 그래서 외부의 그런 소음들이 내부에 들어오면 서로 상쇄되게 이런 장치가 또 들어있죠. 여러분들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차가 정말 엄청나게 조용합니다. 그런 게 이제 이런 기능들이 숨어 있어서 그렇다. 네. 그리고 또 타이어도 공명음을 이렇게 억제하는, 네, 그런 타이어가 껴 있습니다. 그래 흡음 타이어인데 하체에 들려오는 그런 노면 소음이라든지 타이어에 드는 공명음, 이런 거를 차단하는 그런 타이어가 끼어 있고요. 그리고 뭐 이 차는 르노에서 에이치엠브이가 소음 진동이죠. 동급 최고 수준이다, 정말 조용하다라고 홍보를 하거든요. 근데 실제 타보면 확실히 조용합니다. 어, 그걸 느낄 수가 있고요. 네, 또 이 차는 아무래도 패밀리 에스유브이죠. 그러다 보면 가족의 안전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또 르노에서 이 차를 만들 때 안전에 대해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고 합니다. 레벨 투 수준의 자율주행 기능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지능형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차선을 중앙을 유지를 하고요. 차선 변경을 또 자동으로 해주는, 네, 그런 기능까지 이렇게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에 능숙하지 못한 분들이 좋아할 만한 기능이 하나 숨어 있는데 그게 풀 오토 파킹입니다. 대각선 파킹도 가능하고 직각 파킹도 가능하고, 아, 수평 파킹도 가능한, 네, 이런 기능이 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백사십 도 view 카메라가 있습니다. 보통 카메라가 삼백육십 도죠. 그래서 사방팔방 이렇게 다 보여주는 건데 이 차는 하늘과 땅을 보여줘서 뭐 주차할 때나 아니면 커브길을 틀어서 뭐 램프를 빠져나갈 때 이런 때 이 차의 바퀴가 어떻게 움직이나까지 보여줍니다. 특이한 기능이죠. 대단한 기능이 또 숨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에는 초고강도 강판 에이치에프에프라고 하는데요. 기가스틸이 있고 십팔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지간한 충격은 충분히 보호할 수 있는 그리고 이십사 년에 진행한 케이엔캡이죠. 한국 충돌 테스트도 굉장히 엄격한 수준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최우수, 아주 안전하다, 그런 등급을 받았습니다. 최우수 등급을. 그 정도로 이 차가 또 안전에 굉장히 신경을 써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다운 네, 그런 또 안전 기능을 갖췄다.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큐알코드로 외부에서 지금 유리해 보이는데요. 그 큐알코드를 찍어서 또 신고가 돼서 위치를 알려주는, 네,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렇게 알려줄 경우 시뮬레이션을 돌려봤을 때 평균 십오 분 정도 출동 속도가 빨라졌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십오 분이면 뭐 사람 목숨이 정말 열 번도 왔다 갔다 할 그런 시간이죠. 그래서 패밀리 에스유브이로서 안전에 대한 걱정은 좀 붙들어매도 된다, 아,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트림별로 특징이 있는데, 그렇다고 낮은 트림이라고 해서 중요한 기능들이 빠져있고 깡통차는 아닙니다. 가장 낮은 트림이 테크노 트림인데요. 테크노 트림에도 기본 트림이지만 파노라마 스크린 이런 거 다 들어가 있고요. 아다스 기능도 있고 이테크 뭐 이런 핵심 기능들 다 들어가 있죠. 또 뭐 연비도 십오 점 칠 정도 나오고요. 그 위에가 아이코닉 트림인데 무광 화이트 외장 선택이 가능하고요. 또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코닉만 해도 선루프까지 다 이렇게 달려 있죠. 그리고 지금 타고 있는 에스프리 알핀 최상 트림인데 스포티 패키지가 들어가 있는데 새틴 블랙 로어, 그리고 전용 시트, 블루 포인트, 아까 설명드렸던 그런 스티치라든지 안전벨트 이런 데 블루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아까 외장 색상 약간 무광인 듯 하면서 유광이고 유광인 듯 하면서 무광인 묘한 색상을 좀 넣었거든요. 무광이라고 하는데 또 전혀 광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마지막으로 스페셜 에디션이 있는데 에스카파드 모델입니다. 일탈, 모험 뭐 이런 걸 뜻하는 프랑스어라고 하죠. 그래서 뭔가 이름부터 오프로드의 느낌이 딱 나죠. 이거는 아웃도어 스타일을 강조한 그런 트림인데요. 선루프, 루프 박스 뭐 이런 두 가지 이렇게 버전이 있고요. 이십 인치 전용 휠, 그리고 라이트 브라운 시트, 실내에 커스터마이징 플레이트, 네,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가격이 말씀을 안 드릴 수가 없죠. 제일 중요한 게 가격인데요. 가격은 테크노가 삼천사백구십칠만 원부터 시작을 하고요. 최고 트림인 에스카파드가 사천오백팔십일만 원입니다. 어, 가격 폭이 대충 천만 원, 천백만 원 뭐 이 정도 폭이 차이가 나는데요. 이 차와 경쟁 상대죠. 현대 산타페와 기아 소렌토가 있는데 그 차에 비해서 평균 삼백에서 오백만 원 정도 가격이 아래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차의 또 장점 중에 하나가 스타트 트림이라고 해서 완전히 깡통 옵션이 아니거든요. 그런 거는 경쟁 모델에 비해서 굉장히 장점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이상으로 오늘 그랑콜레오스 하이브리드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 시승을 좀 했고요. 개인적으로 국산 중형 에스유브이를 좀 고민하시는 분들은 그랑콜레오스 꼭 한번 타보십시오. 왜 인기가 좋은지 삼십 분만 시승을 해봐도 금방 알 수 있을 정도로 장점이 많은 그런 중형 에스유브이입니다. 디자인도 정말 예쁘고요. 뭐 프랑스차 디자인은 예쁘죠. 어, 충분히 한 번쯤 시승해 볼 만한 가치가 있다. 그리고 저도 개인적으로 다음에 좀 더 촘촘한 시승을 한 번 더 해보고 싶을 정도로 매력적인, 네, 그런 차입니다. 이상으로 그랑콜레오스 시승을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즐겁고 재밌고 여러분들이 또 좋아할 만한, 네, 그런 차를 가지고 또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